오늘 건강콘서트 진행을 맡은 헬스조선 김예경 기자입니다. 오늘 건강똑똑은 우리 아이 성장시계 골든타임을 확실하게 라는 주제로 강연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럼 오늘 강연해 주실 아주대병원 소아청소년과 심영석 교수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주대병원 소아청소년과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성조숙증, 저신장 이런 쪽으로 해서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강의로 한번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춘기에 키 성장이 빨라지고 있는 성장 가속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 그러니까 이천칠 년하고 이천십칠 년하고 성장 곡선의 차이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성장 곡선이 점점 빨라져요. 그러니까 요 나이 때 키가 점점 커지죠. 그렇긴 하는데 나중에 가서 키는 똑같아요. 그 소리는 뭐냐? 십 년 밖에 지나진 않았는데 성장이 멈추는 시간이 한 일 년 정도 빨리 멈춘다는 뜻이에요. 등수 자체가 위로 올라가서 그렇지 사실 우리나라 아이들의 평균 키 자체는 큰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십 년 동안이 아니라 근 삼십 년 동안 최종 키의 평균 정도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장이 천천히 되는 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좋을 수 있는데 지금은 이미 그렇게 되돌리기엔 살짝 늦었어요. 이미 완전히 서구화된 생활을 하고 있고 패턴 자체가 이미 그쪽으로 갔기 때문에 이걸 뒤돌리기는 힘들고, 개개인별로 각자의 자녀들이 어떻게 자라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 번씩 평가해 보시고 이게 잘못된 패턴인지 아니면 양호한 패턴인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여아하고 남아하고 비엠아이 범주를 보는 건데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사실 뭐 비만한 사람들 많지 않았죠. 근데 지금은 비만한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과체중도 많이 늘었고, 비만하고 과체중 차이는 어, 성인들은 이제 비엠아이라 그래서 그 값이 딱 정해져 있지만 소아들은 값이 정해져 있지 않고 그 백분위수로 했을 때 비만도가 팔십오 등에서 구십사 등까지가 과체중, 구십오 등 넘어가면 비만 이렇게 나누거든요. 과체중 비만 아이들이 상당히 많이 늘었어요. 남자나 여자 둘 다 다 마찬가지예요. 특히 이제 남자에서 많이 늘었죠. 그래서, 어, 평균 키는 변화는 없지만, 어, 과체중 아이가 늘어나고, 이런 아이들이 이제 어렸을 때 크고 이제 어른 돼서 좀 작으니까 이런 아이들이 이제 평균 키를 좀 깎아먹게 됩니다. 그래서 성조숙증이 계속 진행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한 열 살 정도에 가슴 나오고 키 쭉 크고 그다음에 키 마무리 돼 가고, 그래서 요렇게 크면 한 백육십 정도 나오는 건데 이제 가슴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 한 이 년 정도 빨리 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년, 한 일 년에 한 오 센티미터 정도만 큰다 그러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손해 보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요 뒤에 크는 건 사실은 변화가 없어요. 그 사람 뭐 한 일 년에 십오 센티미터 큰다 그러면 아무리 성조숙증 와도 키 때문에 고생하는 일 없겠죠. 그렇지만 현실에서 그렇게 크시는 분들 사실 보기 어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 년에 이렇게 이 년 정도 빠르게 크게 되면 그게 나중에 가서 어른 키에 손해로 작용을 하게 되는 거예요. 남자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남자 같은 경우에도 최소한 뭐 한 열두 살 정도에, 열한 살, 열두 살에 와야 되는데 한 이 년 정도 빠르게 이렇게 오는 거니까 그 정도의 키를 손해를 보는 거죠. 그래서 뼈 나이가 한 일 년 빠르다 그러면 마이너스 한 오 센티미터, 자기가 클 수 있는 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손해 보는 거고, 이 년 빠르다 십 센티미터 손해 보는 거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뭐 성적 관심도가 증가하고 부모는 불안이 증가되고, 그 다음에 가슴 빨라지게 되면 초경 빨라지게 되고, 여성암이라든지 대사 아, 질환 위험도가 증가하게 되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가장 크게 걱정하는 거는 이렇게 이른 성장판 폐쇄가 나타나는 이유는 성장이 멈추는 시기는 정해져 있고 그 시기가 빨라지기 때문에 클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게 된다. 우리가 치료를 하게 되면 성장판이 폐쇄되는 시간을 조금 더 천천히 가게 만들어준다. 한마디로 말해서 치료를 잘 하게 되면 성장판이 보통 일 년 갈 거를 생각을 한다 그러면 일 년에 육 개월 정도 성장판을 가게 만들어줘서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을 좀 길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키는 가능한 한 많이 줄어들지 않게 해서 어른 키를 조금이라도 자기가 클 수 있는 키를 회복을 시켜주는 개념이 이 성조숙증의 치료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알아두셔야 될 게 성조숙증은 치료를 하게 되면 자기가 클 수 있는 키보다 커지는 게 아니에요. 자기가 클 수 있는 키가 이만큼 있다 그러면 그거만큼 일정 부분 손해를 보게 되는데 그 손해 본 거를 원래 상태로 되돌려주게 만들어주게 하는 게 성조숙증의 치료지, 사실 자기가 클 수 있는 것보다 더 크게 만들어주는 건 아니에요. 언제 진찰이 필요하냐? 사실은 여기서는 그냥 뭐 사춘기를 의심할 만한 모든 상황들이 해당하게 될 것 같아요. 몽우리가 보이면 당연히 진찰 받아야 되고요. 소아과 가서 감기 진찰 받다가 보는 경우도 많고, 그다음에 또래보다 커요. 이거 사실 이건 굉장히 상대적인 개념이에요. 엄마 아빠가 크면서 아이가 큰 경우 있으니까 이런 경우는 뭐 당연히 아이도 클 수 있고 이건 사실 성조숙증은 아닐 수가 있거든요. 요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갑작스럽게 작다가 갑자기 커졌어요. 작년보다 많이 컸어요. 이런 것들은 사실 중요한 클루가 될 수가 있습니다. 성조숙증의 대부분은 성장 속도의 증가가 나타나게 돼요. 그러니까 키가 이전에 비해서 조금 자라는 속도가 좀 커지게 되거든요. 그거를 보이면 이제 성조숙증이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요. 치아 발달이 빠른 거하고 전체적인 골 발달이 빠르다는 건 어느 정도 연관성 자체는 부정하기는 조금 힘들어요. 그리고 이제 피지 분비, 여드름 같은 것이 나면 당연히 뭐 엄마 아빠들 다 성조숙증 해서 오고요. 어, 머리 냄새 나고, 그다음에 음모 나고, 그다음에 이런 감정 기복들, 그다음에 엄마가 초경이 빠르거나 아니면 아빠가 생리 사춘기가 좀 빨리 와서 빨리 키가 컸다거나, 그다음에 보니까 남들에 비해서 고환이 좀 큰 것 같아요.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이 오는데, 사실 이런 감정 같은 것들은 뭐 저희가 어떻게 객관화할 수 있는 범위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상당히 주관적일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은 사실은 이제 외래 보다 보면 굉장히 많이 나타나시게 됩니다. 그다음에 뼈 나이라는 건 간단하죠. 여기 뼈가 끝부분이고 여기 뼈의 중간 부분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게 요 끝부분이 커지는 게 아니라 여기에 동그랗게 연골처럼 돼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연골은 엑스레이에서 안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사이가 골절된 것처럼 이렇게 떠 보여요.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요게 이제 성장 잠재력이 다 되게 되면 이렇게 붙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엑스레이 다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성장판이 닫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런 것들이 성장판이에요. 여기 요 뼈하고 요 뼈가 원래는 한 뼈거든요. 그 사이에 이렇게 중간에 빈 부분 보이시죠? 이런 것들이 다 성장판이에요. 엄청 많죠. 그래서 우리가 손사진을 찍는 거예요. 사실 뭐 이런 다리 같은 데 찍으면 성장판 열려 있는지 안 열려 있는지 알 수는 있지만 이걸 가지고 뭐 나이를 매기긴 사실 조금 힘들어요. 왼손을 찍는 이유는 오른손잡이가 많잖아요. 오른손을 쓰다 보면 손가락에 변이가 좀 생길 수 있으니까 왼손을 찍게 되면 변이도 좀 적고, 그다음에 보이는 성장판도 많다 보니까 자기 나이랑 실, 뼈 나이랑 이렇게 연관성을 따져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빠르게 성장하는지 느리게 성장하는지 자기 나이에 맞춰 성장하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많이 열려있는 성장판이고요. 이제 이건 다 닫혔죠. <laughs> 아예 안 크진 않겠지만 의학적으로는 거의 키가 안 크는 상태에 해당하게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게 이제 가장 그 성조숙증하고 문제가 되는 건데, 요만큼 이제 다 풀로 키가 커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사춘기가 이렇게 이 년 정도 빨리 시작하면 크는 키 똑같으니까 성장하고 나서 요만큼 키를 손해를 보는 거예요. 아까 설명드렸죠. 그렇게 돼서 결국엔 키가 너무 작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막아주기 위해서 성장을 좀 천천히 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걸 해주게 되고, 조기 성장 종료로 인한 유전키 손실을 이제 회복을 시켜주는 거죠. 이 치료가. 성조숙증 치료를 받으면 키가 작아진다. 이거는 맞을까요? 틀릴까요? 제 아까 한 말씀을 들으셨으면 아마 이거는 이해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경우가 이, 생길 수는 있겠죠. 사실은 아주 드문 경우에 생길 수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키가 작아지진 않아요. 결국은 성장하는 시간이 늘어나기 때문에 자기가 클 수 있는 키를 최대한 회복을 시켜주는 거지, 아, 자기가 클 수 있는 키보다 작아지는 경우는 사실 많지는 않아요. 물론 성장 속도가 굉장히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막 일 년에 한 삼 센티미터 막 이렇게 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이제 아, 자기가 클 수 있는 키보다 좀 작아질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이제 다른 방법을 통해서 성장 속도를 회복을 시켜주거나 아니면 치료를 조기에 끝내거나 이런 방법을 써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 이상 웬만큼 한 일 년에 한 사, 오 센티미터 정도만 커도 자기가 클 정도의 키에서 손해보는 경우는 사실 많지 않습니다. 제때 치료를 하면 이만큼 까만 키만큼 손실이 이루어지는 거를 요만큼 최소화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다만 조기에 발견해서 조기에 치료하는 게 나중에 키 손실을 최소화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전 논문들 보면 육 세 이전에 치료하면 효과가 좋다라는 논문이 많아요. 하지만 지금은 한 팔 세에서 한 구 세 정도에 치료해도 어느 정도 일정 부분 효과가 있다라는 논문들이 많아요.
어, 그래서 효과는 다 있어요. 다만 어느 정도의 키를 손실을 하느냐, 손해를 보느냐, 어느 정도의 손실을 좀 회복을 시켜주느냐, 요 정도의 차이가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요 성조숙증 주사는 매달 맞아야 하나요로 이제 했는데 세 달짜리 약제가 만들기가 조금 더 힘들어요. 왜냐하면 한 번 주사를 넣는데 그게 약이 세 달이나 유지가 된다는 뜻은 약이 천천히 이렇게 퍼, 몸에 이제 퍼져야 된다는 소리거든요. 양이 암만 동일한 양이 들어가더라도 똑같은 기술로 만들면 어, 주사가 한 달이면 약효가 다 떨어져요. 근데 이제 세 달 동안 천천히 분해가 만드는 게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다행히도 약이 잘 만들어지고 해서 큰 문제는 없어요. 지금 보시면 뭐 육 개월 동안, 십이 개월 동안 삼 개월짜리하고 한 달짜리랑 이렇게 비교 추적했는데, 여기 보시면 요 p-value라고 하는 게 통계학적으로 의미가 있냐를 따지는 건데 이게 영 점 영오 이상이면 괜찮은 거거든요. 보시면 한 달짜리랑 세 달짜리랑 큰 차이는 없는 것으로 나타나요. 치료하게 되면 어떤 변화가 있냐? 당연히 엘에이치랑 에프에스에이치랑 호르몬이 다 떨어지게 되면 성호르몬, 아, 테스토스테론이나 에스트로겐 농도가 사춘기 이전의 상태로 떨어지게 돼요. 그리고 성장 속도가 다시 사춘기가 오기 전에 급속 성장 속도가 나타나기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거 오, 육 센티미터 이상이 나타날 거고, 뼈나이 진행하는 속도 감소되고, 그다음에 성장판이 유지돼서 그다음에 키가 크는 시간이 늘어나니까 나중에 가면 예상 키는 조금 더 커지는 게 보통이에요. 그다음에 가슴 나온 게 사라지고 고환이 작아지고, 그다음에 뭐 공격적인 행동이 감소한다는데 이것도 약간 좀 주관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강연 잘 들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현장에 참석해주신 분들의 질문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여기에 있는 포스트잇 중심으로 질문을 먼저 살펴볼 거예요. 네, 제가 먼저 포스트잇 질문 하나 뽑겠습니다. 성조숙증 치료제의 효과가 있는지 알려면 치료 중에 현재 아이의 키보다 뼈 나이를 계속 잘 확인하는 것이 아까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뼈 나이는 병원을 방문할 때마다 확인을 하면 될까요?
아, 사실 그렇지는 않아요. 뼈 나이는 보통은 이제 빠르게 진행하는 경우에는 한 삼 개월에 한 번씩 찍어보게 되고요. 어느 정도 안정화되면 한 육 개월에 한 번 정도씩 찍어보게 되고, 다만 이제 성조숙증 치료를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렇게 급격한 변화가 있을 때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삼 개월에서 한 육 개월마다 한 번씩 찍어보게 되고요. 치료를 시작하게 되면 육 개월에 한 번 정도씩 찍어보는 게 아마 일반적인 치료 방침일 것 같아요.
성조숙증 치료를 잘 받으면 예전 키까지 충분히 자랄 가능성이 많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그럼 치료를 제때 확실히 잘 받으면 성인이 됐을 때 처음 예상했던 키보다 더 키가 커 있을 수도 있을까요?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주사 치료하는 중간에도 잘 자라고 잘 안 자랐던 친구지만 나중에 잘 자란다 이러면 사실은 나중에 가서 클 수는 있습니다. 다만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치료하는 시점이 아무리 빠르다고 하더라도 저희 의사들이 자기 뼈나이보다 한 일 년 이상 빨라져 있는 경우에 우리가 치료를 한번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일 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그거를 극복하려고 그러면 최소한 한 삼 년 이상은 치료를 해야지 아마 키 손해가 없게 될 텐데, 치료하는 와중에 우리가 성장 속도도 조금 감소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치료한다고 해서 바로 뼈 나이 빨라졌던 게 바로 정상으로 돌아가진 않기 때문에 일정 부분 손해를 볼 수는 있습니다.
네, 교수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